쫄바지, 치마 쫄바지입니다. 여기 지금 여기 부분이 좁고 바지가 작아져서 바지만 교체를 하겠습니다. 치마는 그대로 두고 바지만 이 쫄바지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위로 여기를 이렇게 잘라 주겠습니다. 그렇게 하고 허리 고무줄을 그대로 살리고 이 바지를 빼고 안에다가 이 바지를 넣습니다. 그렇게 하면 이 여기도 여기를 이렇게 잘라 주어야 합니다. 그래서 다행히 여기 미디가 길기 때문에 여기를 자르고 여기를 자르고 이 바지를 안에다 넣어서 같이 박겠습니다. 이 허리 고무단은 그대로 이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이 들어갈 부분 바지는 허리선 정리를 하였습니다. 네, 이렇게 잘라 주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안쪽에서 박음질 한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뒷바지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바지를 잘 잘라주셔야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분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바지를 빼고 여기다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펴서 여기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랑 이렇게 연결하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연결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세 장을 같이 박으면 완성입니다.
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잘 펴놓고 하셔야 됩니다. 바지를 정확하게 펴고 이 옆선과 옆선을 잘 맞추셔야 됩니다. 바지 옆선과 치마 옆선 맞추시고 요 매듭 부분은 뒤로 가도록, 이렇게 뒤로 가도록 하셔야 됩니다. 여기가 이제 앞이죠. 앞과 앞을 맞추고 뒤와 뒤를 뒤 중심선에 이 매듭이 가도록, 여기 매듭이 있습니다. 여기 뒤에 가는 게 보기가 좋습니다. 요걸 뒤 중심선에 가도록 하시고 이 부분이 앞에 오도록 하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무줄을 잘 넣으시고 세 장을 이렇게 박으시면 끝이 납니다. 간단하죠? 혹시 이 부분이 작아져서 지금 이렇게 박기가 좀 어려우시다면 한 1cm 정도 남아야 되는데 지금 좀 아슬아슬하기 때문에 요거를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시보리 천으로 지금보다 좀 길게 이 상태에서 지금 2.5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3.5 정도 해서 이걸 다시 만들고 이걸 안에 넣고 해서 같이 박으면 끝이 나겠습니다. 시보리를 만들고 있습니다. 기존 거와 다른, 기존 게 요 정도고 지금 새로 자른 게 요 정도입니다. 조금 더 커졌죠. 그래서 여기는 막혀 있고 여기는 자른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박아주게 됩니다. 그래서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박은 후에 뒤집어서 반을 잡으면 시보리가 되겠습니다.